I fall asleep at night and I wonder if you're real or a trick of the mind. Your voice is quiet, but I feel it resonate in my throat like it's mine. And you ask me, do you remember that blood is thicker than you know?
위에서 한번 비춰줄래? 각이 살게.
Run all you want, it won't go cold. And we'll wait for you to come back home.
벤츠 오픈카입니다. 나도 같이 비춰줄래? 예, 제가 한 3년 전에, 딱 3년 전에 지금 판금 도색한 자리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끝까지 쭉 약 1cm 정도 들어갔던 철판을 글루덴트로 빼내고 이제 퍼티로 판금을 한 차량입니다. 그 댓글로 이제 이런 셀프 도색 한 차량이 얼마나 내구성이 가냐, 1년 후에 뭐 표면이 짜글짜글해지지 않냐, 아니면 광이 소실되지 않냐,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드리려고 잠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예. 보시면은 현재까지도 아직도 광도가 살아있고, 지금 보면은 세차를 지금 좀 <laughs> 잘 안 해가지고 그런데 뭐 표면에 짜글짜글거리는 막 할머니 손처럼 이렇게 바뀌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건 이제 야매도색 하시는 분들이 경화제를 안 넣거나 일정 품질 이하의 그런 중국산 도료를 쓰셨을 경우에 일어난 현상이고요. 정상적인 그런 베이스, 그리고 정상적인 이런 이제 이액형 클리어를 쓰셨다면 그런 하자는 일어나지 않는 게 정상입니다. 네. 어떻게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나요? 네. 그래서 야매랑 셀프 도색을 같은 개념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다르다. 셀프도 좋은 재료로 신경 써서 하면 뭐 표면이 갑자기 뭐 1년 후에 깨진다든지 아니면 뭐 그 부분이 뭐 짜글짜글하게 일어난다든지 그런 거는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